자, 반갑습니다. 환장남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신제품은요, 바로 요겁니다. 이츠이츠 커피고요. 베트남 커피 진짜 많이 유명하지 않습니까? 이 베트남 요즘에 많이들 가시죠. 뭐 다낭이나 요즘엔 뭐 뿌꾸옥 같은데 아니면은 하노이나 이렇게 많이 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때 항상 사가지고 오는 것들 뭐가 있을까요? 제가 봤었을 때는 항상 이 커피를 사갖고 오시더라고요. 베트남 커피, 특히 뭐 G7이나 각종 그 베트남 분말로 된 커피들을 이렇게 사가지고 오셔서 드시기도 하시고 또 많은 분들에게 선물로 이렇게 드리는 그런 것들을 많이 하실 텐데요. 그러면은 여기서 의문점이 드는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베트남 커피가 왜 유명하냐 이겁니다. 일단은 아주 질 좋은 커피들을 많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커피 생산량 2위에 빛나는 진짜 어마어마한 커피 생산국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게 더치 레이디라는 연유인데 실제로 그 베트남 국민 선호도 1위 국민 연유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보시면은 이게 진짜 그 베트남어로 다 써져 있어요. 주문은 했는데 뭔 맛인지 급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이야, 누렇죠, 상당히. 이게 지금 뭐 더치 레이디라 그래가지고 네덜란드에서 생산을 많이 하는 겁니다. 제가 한번 맛볼게요. 아, 이 연유가 진짜 고소함이랑 달콤함이랑 정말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연유들 있지 않습니까? 그것보다 훨씬 더 맛이 진하고 달콤하고 이게 약간 그 진함의 정도가 한 2배 이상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족제비 커피 존맛탱인데, 아, 그렇죠. 아, 이거 아시는구나. 위즐 커피라는 커피가 있습니다. 이 위즐 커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우리 잘 아시죠? 그 사양 고양이의 배설물을 모아가지고 그 커피콩을 모아가지고 만든 커피가 바로 루아 커피. 루아 커피 진짜 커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루아 커피 되게 좋아하시죠. 근데 이 위즐 커피라는 것도 있습니다. 족제비 똥 커피인데 <laughs> 맞습니다. 이게 사실 좀 억양이 좀 그럴 것 같은데라고 생각은 하시겠지만은 똑같이 이 사양 고양이들이 커피콩을 먹고 배설한 콩을 모아서 커피를 만든 그 루아 커피처럼 이 족제비들이 코가 상당히 민감하다 그래요. 콩이랑 이렇게 막 골라서 먹는데 먹고 배설한 그 변을 모아서 커피콩을 걸러내서 그걸로 커피를 만드는데 그게 바로 이 위즐 커피입니다. 사실 이 제품, 이 위즐 커피 같은 경우에는 믹스 형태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물 우리 그 맥심 타서 이렇게 드시는 것처럼 타서 드시면 돼요. 이 위즐 커피를 한번 뜯어서 먹어볼게요. 자, 위즐 커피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중량 지금 18g 정도 되고요. 상당히 좀 묵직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뜨거운 물을 넣어가지고 물이나 우유를 타서 드시면 되고요. 60에서 100ml 정도 이렇게 녹여서 드시면 됩니다. 나는 조금 달콤하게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60ml 정도 넣어서 드시기도 하고, 아니면 조금 연하게 먹고 싶다, 아니면 딱 적당하게 먹고 싶다라고 하면은 뭐 80에서 100ml 정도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거 보시면 저는 약간 아이스 커피처럼 마실게요. 이렇게 방구석에 먹는 커피가 진정한 커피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딱 먹어서. 미쳤다. 이게 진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믹스커피하고 맛이 전혀 달라요. 이 기본적으로 베트남 커피 자체가 되게 쓴맛이 강합니다. 우리 왜 쓴맛 같은 경우에는 막 한약 먹고 나면 되게 기분 나쁜 쓴맛 있잖아요. 그거 아니고 되게 기분 좋은 쓴맛이 이렇게 촥 나면서 이 베트남의 그 광활한 이 그 커피 나무에서 나온 그 커피들이 이렇게 알알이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지고 요거를 딱 따다가 <laughs> 그리고 이거는 카페다라고 하는 커피입니다. 흔히들 그 아메리카노로 보시면 되거든요. 원두커피 이건데, 자, 이만한 지금 4g짜리 이 봉투 하나가 50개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왜 독특한 커피 향. 저는 솔직히 커피 맛도 맛이지만 향을 되게 중요시 하거든요. 커피 향이 어떤지. 또 각자 커피를 어떻게 볶느냐에 따라서 커피 향과 맛과 이런 품질 자체가 천차만별인데, 이건 진짜 베트남 현지에서 만들어가지고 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믿고 드실 수가 있다는 거. 이 방구석에서 베트남 커피를 이렇게 딱 먹어본다. 이게 정말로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게 베트남에서 상당히 또 유행하는 커피, 그리고 베트남 국민 커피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바로 이 연유 커피가 되겠습니다. 카페쓰어다. 우리나라가 소비하는 기호식품 중에 1위가 요즘에 쌀 대신에 커피가 1위랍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 커피 정말로 좋아하고 많이 먹게 되는데요. 근데 커피를 하나 마시더라도 질 좋고 또 가격이 저렴한 커피를 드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연유 커피 제가 타드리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g만 넣을게요. 얼음을 이렇게 넣고, 여러분들 제가 좀 커피 한번 타드릴게요 하면서 이렇게 탁 전문성 있게 연유 커피로 이렇게 탁 타드리면은 오 뭐야 막 이러신다니까요 지금. 어? 제가 이 베트남 그 호치민에 있는 콩카페에서 먹었던 베트남 커피가 이렇게 탁 생각이 나네요. 기본적으로 이 이츠이츠 커피 같은 경우에는 다 그 베트남에서 생산을 해가지고 베트남에서 제조를 통해서 우리나라에 직접 수입돼가지고 온 커피입니다.
<laughs> 이게 지금 연유가 베트남에서 국민 선호도 1위예요. 더치레이디라는 건데 이게 기본적으로 네덜란드에서 만들어진 그 브랜드입니다. 근데 베트남은 물론이고 동남아에서 연유를 정말로 많이 먹기 때문에 이런 동남아 현지에서 공장을 두고 이 연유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뒤에 베트남어로 다 써져 있어요. 근데 이 연유를 가지고 온 거예요. 이거 믹스커피, 위즐커피, 코코넛 커피고요. 위즐커피는 족제비 똥커피라고 잘 알려져 있고 베트남에서도 현지에서 되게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 또 이거 카페쓰어다 연유커피입니다. 지금 이렇게 나가고 있고, 이건 대용량 파우치고요. 이거 말고 조그만한 박스에 이렇게 패키지로 나가게 됩니다. 혹시나 커피 더 구매하실 거면은 밑에 옵션 사항이 있으니까 충분히 보시고 구매하시면 되고요. 얘는 카페다, 얘는 아메리카노입니다. 아메리카노 충분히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면은 여러분들 어떨까라는 것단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환장남이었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